안녕하세요. 초롱이네 다육입니다. 예, 여기는 저희 친정 집입니다. 여기 텃밭 앞에 꽃을 이렇게 워낙 좋아하셔서 꽃을 이렇게 심어놨는데 합식을 한 것 같아요. 색이 각기 다른데요. 핑크색에 뭐 진 보라색에 그리고 복눈처럼 이렇게 또 꽃이 들어있네요. 색감이 다양하게 있어요. 그리고 풀도 함께 이렇게 자랍니다. 풀이 아닌 것 같기도 하고요. 이런 식으로 꽃을 또 즐기는 것도 괜찮네요. 시골은 또 워낙 통풍이 잘 되고 오늘은 바람이 많이 불어주니까 꽃도 가을인 양 뭐 이렇게 좀 색감을 좀 화사하게 좀 내뿜어 주는 것 같습니다. 아, 저기 호박은 뭐 덩쿨이 많이 이렇게 울타리를 다 메꿨네요. 지난번 올 때는 또 다른 것 같아요. 뭐 가지도 굉장히 크고 고추도 이제 파란색만 있더니 중간중간에 붉은색으로 많이 이렇게 열렸네요. 저 뒤에도 꽃이 있고 토마토도 있고요. 이렇게 멀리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예, 지난번 한번 보여드렸던 다육들 잘 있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여기는 아메스트로인데요. 확실히 이제 여기 발 쳐놓고 여기 이거 차광을 또 이중으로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건강하네요. 그리고 바람이 좀 솔솔 불고 이래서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여기 보면 아메스트로는 아주 건강하네요. 확실히 이제 거미줄도 있고 뭐 거미줄이 쳐져 있네요. <laughs> 이렇게. 이 아이는 건강하게 잘 있는 것 같습니다. 확실히 이제 여기 빛도 좋고 또 바람길이 굉장히 좋아요. 지금 양쪽으로. 그러다 보니까 건강한 것 같아요. 그리고 분갈이 안 하고 온 그대로 지금 있는 상태입니다. 건강하죠. 그래서 확실히 통풍이 중요한 것 같아요, 여름에는. 그리고 여기 먼저 보여드릴게요. 요 솔은 그저 매달려 있네요. 그리고 이 아이는 블루진인데요. 딱 오다 보니까, 와서 보니까 자구가 이렇게 올라와 있네요. 그래서 햇살 좋고 통풍 좋으니까 굉장히 건강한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여기 보면 제가 여기 오빠가 거의 이 다육을 구입하면 하엽 정리를 안 하거든요. 그리고 바스락 거리는 것도 거의 안 떼어주고, 하엽을 요즘같이 이렇게 고온이고 다습할 때 안 떼어주는 게 아이들 무름병이 안 오는 것 같아요. 그 무름병을 이제 일단 상처를 통해서도 들어간다고 하죠. 그러다 보니까 이 아이들 하엽을 마구잡이로 띄는 거는 안 좋은 것 같아요. 그래서 자연적으로 그냥 바스락거릴 때까지 놔두고 좀 기다려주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 것 같긴 해요. 이 아이 보니까 그렇습니다. 저희 집에 오기 전에 또 하나가 줄기 썩은 병이 왔더라고요. 그런 걸 보면 제가 하엽을 많이 정리를 해줬거든요. 하엽은 그냥 임의로 안 떼는 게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또 분갈이가 그렇게 중요하지 않은 이유도 또 여기 있습니다. 멀론데요. 이 아이는 농원에서 구입한 이후로 거의 한 번도 분갈이 안 해줬거든요. 근데 확실히 모양은 좀 예쁘진 않죠. 관리가 허술하다 보니까.
<laughs> 멀로 잘 키우시는 매니아분이 계신데 그거하고는 차이가 있죠. 그냥 러프하게 키우다 보니까. 그런데 분갈이 안 해서 그런지 모양은 형편없지만 그래도 건강하죠. 그리고 이제 홍시인데 이 아이는 조금 관리가 좀 필요할 것 같죠. 수형이 지금 웃자람도 보이고, 그리고 이제 가을 되면 또 색감이 빨갛게 올라오긴 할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아이도 하엽 정리를 이렇게 안 해줬죠. 그래서 이럴 때는 그냥 도리어 이렇게 통풍이 잘 되는 곳에는 구태여 하엽을 정리를 안 해도 되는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에 살균제 한번 쳐주지도 않았다고 해요. 그래서 그 농원에서 온 구입한 이후로 이제 한 번도 쳐주지 않아서 그냥 건강한 거죠. 그러니까 이게 통풍이 여름에 가장 중요한 것 같기는 합니다. 만손초도 보이고요. 저 아이는 제가 하월시아 라이프 티그라, 저희도 이제 물을 좀 줘야 되겠네요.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 제가 뚝뚝 끊어서 머니메이커금 지난달에 갖다 놓은 거거든요. 근데 잘 자라죠. 그래서 이 아이는 번식력이 좋으니까 이렇게 저희 집처럼 금방 왕성하게 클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햇빛도 좋고 통풍도 좋다 보니까 금방 또 자랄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그리고 제가 내려올 때 제이드스타 하나 구입을 했거든요. 이 아이. 근데 여름 그 환경이라서 건강하지가 않더라고요. 농원에 다육들이. 그래서 이제 찬바람 나면 다육들도 다 예뻐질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이 아이도 하나 제가 데리고 왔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이제 통풍이 좋고 햇살이 좋으니까 또 꽃도 한번 보여줄 것 같긴 해요. 이렇게. 그리고 이 아이들은 제가 예전에 한 20, 재작년에 산 것 같은데요. 근데 이 아이들은 이제 얼굴이 정체성을 잃어버렸어요. 평준화됐네요. 이름이 뭔지도 모릅니다. 명찰이 없다 보니까 뭔지 모르겠어요. 이 아이는. 요 레드 다이아몬드 펄인 것 같은데요. 좋아. 뒤에 있는 아이는. 그래서 저렇게 또 자구도 올라오고, 이게 다육들이요. 큐빅인 것 같거든요. 근데 잘라놔도 저렇게 바글바글 올라와서 버리지 말고, 이런 시골에서는 또 저런 묘미가 있는 것 같아요. 햇살이 좋으니까 또 자구가 올라오면 또 풍성하게 또 아이가 수형을 만들 것 같기도 해요. 진주목걸이도 제가 이거 끊어다가 이렇게 심어 놓은 거거든요. 이 아이도 물만 잘 주면 또 번식력이 뛰어나죠. 그래서 햇살 좋아하더라고요. 이 아이는 물도 좋아하고, 그래서 심으면 좋을 것 같아요. 초록해서 관리는 좀 소홀하긴 하지만 그래도 이렇게 또 다육들이 있는 거 보여드리고, 이쪽에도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이 토이 지난번에 보여드렸던 거하고, 이 용월이죠. 용월 물 좀 안 줘서 아직은 조금씩만 이렇게 주나 봐요. 그리고 여기에 콩란도 이렇게 있고요. 마커스가 아주 햇빛 쪽으로, 마커스가 이렇게 뿌리가 공중 뿌리가 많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이런 식으로 크더라고요. 꽃도 같이 크고 있네요. <laughs> 시골에서만 볼 수 있는 자연스러움이에요. <laughs> 이렇습니다. 그리고 사랑초도 저렇게 풍성하게 올라오고요.
그래도 잘 있습니다. 워낙 이제 저쪽에 저기 있죠. 저 난간에 놓고 했는데 비 맞추고 다 그래서 거기다 죽였거든요. 그런데 요즘은 이제 반그늘로 옮겨서 조금 관리가 되니까 다육들도 이게 그 원칙대로 이렇게 좀 관리를 하는 건 맞는 것 같아요. 그러다 보니까 건강하고 또 잘 있네요, 여기. 야, 바람이 너무 시원해서 가을 같습니다. <laughs>